안녕하세요. 소원사 연꽃아씨당입니다. 삼, 사월 용띠 들어가 봅시다. 일, 이월 달에 비해서 큰 변화는 없어요. 올수의 용띠들이 돼지띠하고 좀 충이 생겨서 좋은 분들도 계시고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충에 비해서 그런 대로 좋습니다. 그렇지만 띠별로 우리가 해주는 건 보편적인 얘기니까 잘 들어보시고 본인들이 도움이 되는 건 받으시고 도움이 안 되는 건 그냥 흘려보내세요. 경진생 용띠 일, 이월 달에 비해서 삼, 사월은 내가 새로운 출발을 시작을 한다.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공부에도 재미를 붙일 수 있고 내가 직장으로 자리를 잡으려고 여기저기 내가 직장에 넣어놨다면 거기서 소식이 올 수 있다. 그렇지만 소식이 와도 잘 살펴보고 가세요. 상사분들로 인해 힘들 수가 있고 주위의 선배분들로 인해서 좀 신경을 쓸 수가 있다. 이런저런 말들이 생길 수 있고 주위에 조금 시끄러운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 수가 있다. 그런 것들만 잘 짚어나가시면 괜찮겠습니다. 무진생 서른두 살 괜찮습니다. 무진생 여러분들 새로 시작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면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올수에는 아주 대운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좋으니까 열심히 해보세요. 그렇지만 인연으로서는 다툴 수가 있습니다. 금전으로 내 사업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서로 연인 관계에서 다툼 수가 있어요. 회사 일에 아니면 너무 돈 버는 일에 신경 쓰다 보니 옆 사람을 좀 못 챙길 수가 있다. 그래서 있던 인연이 이별이 생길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인연으로 인해서 좀 마음 쓸 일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셨죠? 사십사 세 병진생, 작년에 있던 자리에서 내려와라 이런 수가 있었어요. 근데 올 수에는 만약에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그만두고 나와서 아직까지 놀고 계신다면 새로운 내 직업을 다시 찾아오라는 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도 괜찮고 새로운 뭔가를 출발하는 시점이다. 그동안에 충전을 조금 했다면 내가 새로운 뭔가를 시작한다. 아니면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움직여 볼까, 새로운 일을 시작해 볼까 그런 생각을 하셨다면 충분히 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집을 이사를 해볼까 아니면은 하나 사업장을 더 늘려볼까 좋은 일로 활동적인 일로 시작해보셔도 돼요. 괜찮아요. 금전으로도 나한테 득이 오고 승진이나 진급수로도 나한테 그런 운이 있습니다. 삼, 사월에 그런 새로운 출발의 운이 나한테 있으니까 기대를 해보셔도 되고 내가 기운이 좋고 자신감이 생길 때는 더 잘 돼요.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시고 쭉쭉 나가보세요.
오십육 세 갑진생들, 작년에 이별이 있었던 분들도 있고 병원을 왕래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묻어놨던 돈이 손재가 올 수도 있었고 올수에는 그래도 그게 조금 풀리고 조금씩은 물꼬가 트인다 그래요. 그래서 이별을 했다면 새로운 인연이 생기기도 하고, 내가 작년에 직장을 잃었다면 올해 어디선가 누군가가 연락이 와서 내가 직장이 생기기도 하고, 몸이 안 좋아서 조금 치료를 받으러 다녔다면 삼, 사월에는 내가 회복이 돼서 활동을 하고 새로운 뭔가를 시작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앞으로 삼, 사월에 새싹이 돋고 꽃이 피듯이 내가 그렇게 꽃이 활짝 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웃으시고 많이 즐겁게 지내시고 아, 나 좋을 거야 이런 기대감으로 열심히 사시면 좋겠습니다. 육십팔 세 임진생 여러분, 임진생 여러분이 은근히 이혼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자친구가 생길까요? 아니면 이런 여자친구가 있는데 저하고 잘 맞나요? 이러신 분들이 은근히 많아서, 근데 이분들이 좀 고지식해요. 고지식한데 금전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 인연 운이 합이 들어온다. 인연의 합이 들어와 주위에 삼삼오오 즐겁게 사시기도 하고 금전도 그런대로 좋으니까 삼, 사월 재미있게 즐겁게 잘 지내셔도 괜찮겠습니다. 사업을 하신다면 묶여있던 금전들이 풀린다 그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집으로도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자손으로서 좋은 일이 생긴다. 자손으로서 경사가 생긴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임진생 여러분들 나쁜 기운보다는 좋은 기운이 많으니 삼, 사월에 꽃도 피고 새싹들도 돋는데 그런 기분으로 잘 지내보세요. 지금까지 용띠 스무 살 경진부터 육십팔 세까지 잘 훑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용띠분들 대체적으로 올수가 좋아요. 꽃 피고 새싹이 돋으니 가족과 함께 여행도 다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바깥 출입도 잘 하시고 잘 지내봅시다. 지금까지 연꽃아씨당이었습니다.